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수호쌤입니다. 오늘은 동사를 부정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전에 ます형을 활용해서 부정형으로 만들었었는데 존댓말의 부정형이었죠? 예전에 공부했던 영상 활용하면 되겠고요. 오늘 배우는 건 기본형을 반말의 부정형으로 바꿔보는 연습을 해보고 또 활용하는 연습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까지 배운 동사와 형용사를 복습하는 과정이기도 하니까 선생님과 함께 해봅시다. 자, 우선 불규칙으로 변하는 3그룹 동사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설명을 많이 했지만 3그룹 동사는 두 개밖에 없고 통째로 외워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었죠. 자, 여기 기본형 하다를 부정형인 하지 않다라고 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통째로 하면 됩니다. 선생님, する의 ます형이, 네, 맞아요. 여러분들 します. 여러분들 앞에 있는 し가 계속 반복되고 있죠. 자, 그렇다면 来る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다를 오지 않다라고 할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뒤에 ない만 붙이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근데 이거 정말 많이 틀리는 함정인데, 자, きない가 아니라 こない라고 적혀져 있어요. 자, 방금 앞서서 선생님이 する의 ます형이 します니까 しない, 마찬가지로 来る도 ます형이 来ます니까 来ない라고 할 것 같았지만 아닙니다. 네, 여러분들 3그룹은 불규칙 동사입니다. 이거 통째로 잘 알아둬야 되고요. 이런 건 내신 문제로 무조건 나옵니다. 여러분들 주의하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지금 3그룹밖에 안 봤는데 공통점이 있죠? 아, 부정형은 바로 뒤에 ない가 붙는구나. 자, 우리가 앞서서 형용사나 명사 표현에서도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되어 있었죠? 자, 예문 하나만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야구를 하지 않는다. 자, 하지 않는다. 여러분들 する라는 동사를 부정형으로 하면은, 네, 우리 방금 했죠? しない라고 하면 되겠죠? 자, 今日は野球しない. 오늘은 야구 하지 않는다. 이 그룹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간단해요. 자, 여러분들 이 그룹은 무조건 る로 끝나죠? 자, る를 떼고 ない만 붙이면 된다. 자, ます형과 굉장히 비슷하죠? 자, 기본형 보다를 보지 않다. 자, 앞에 있는 見는 그대로 두고 る를 떼고 ない만 붙였어요. 그래서 見ない. 마찬가지로 食べる에서 る를 떼고 ない만 붙이니까 食べない, 먹지 않다. 자, 마찬가지로 다 ない가 붙고 있죠. 자, 간단하게 예문 하나만 보도록 할게요. 밤 늦게까지 아이가 자지 않는다. 자, 여러분들 寝る라고 하는 이 그룹 동사에서 부정형으로 바꾸려면 る를 떼고 ない만 붙이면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정답은 寝ない. 자, 여러분들 1그룹 동사 보려고 하는데 뭔가 굉장히 많아 보여서 어려울 것 같지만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먼저 활용 방법을 보면은 마지막 글자를 아단으로 하고 ない를 붙여라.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히라가나 표를 다시 가지고 왔는데 작아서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이 표 보면서 선생님이 같이 설명을 해줄게요. 첫 번째로 가다라고 하는 동사를 가지 않다라고 하는 부정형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아까 선생님이 맨 마지막 글자를 아단으로 바꾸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자, 여러분들 く가 무슨 행에 있죠? 자, か행에 있어요. 동사니까 무조건 く로 끝났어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거를 아단으로 바꾸라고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가 된다? か가 된다. 자, 그래서 く라는 글자가 뭐로 바뀌었냐면 か로 바뀌었어. 자, 그 다음에 뒤에 ない만 붙이면 된다. 자, 그래서 가지 않다는 行かない. 자, 여러분들 뭐 복잡해 보였지만 이런 거 별거 아니었죠? 우리 이 정도는 잘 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주의해야 할 게 하나 있어서 선생님이 여기 별표를 달아놨는데, 자, 買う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사다라는 뜻인데 사지 않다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에서 う라는 글자를 아단으로 바꿔야 되니까 선생님 아행에서 우단이니까 우에서 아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買わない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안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도 정말 많이 틀리는 포인트예요. 예외적인 표현이거든요. 자, 이렇게 우로 끝나는 동사 같은 경우를 부정형으로 바꿀 때는 아가 아니라 뭐로 바뀌냐면 와로 바뀌어요. 자, 그래서 買わない가 됩니다. 선생님이 여기에 왜 별표를 쳐놨는지 알겠죠? う 같은 경우는 부정형으로 바뀔 때 와로 바뀐다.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帰る가 帰る. 여러분들 예외 동사로 선생님이 정말 많이 반복을 했었죠? 생긴 건 2그룹 동사이지만 활용은 1그룹으로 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다를 돌아가지 않다. 마찬가지로 る라는 글자를 아단으로 바꿔주니까 ら가 되겠네요. 자, 정답은 帰らない. 예문 보도록 할게요. 저곳에서 놀지 않는 편이 좋다. 자, 놀지 않는 이라고 하는 표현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遊ぶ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자, 놀지 않다라고 바꿔줘야 되니까 자, ぶ라는 글자를 아단으로 바꾸고 뒤에 ない를 붙이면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원래 ない라는 단어의 뜻은 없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친구한테 鏡あるの? 거울 있어? 라고 물어보면은 鏡ないよ. 거울 없어. 자, 아주 간단하게 ある 있다, ない 없다 이렇게 사용하면 되는 표현이야. 자, 그런데 여러분 선생님 수업 중에 ある 그리고 いる 비교한 수업이 있었죠. 자, 둘 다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자, 우리 방금 배웠으니까 우리 ある라고 하는 동사를 부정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ある라고 하는 동사는 1그룹 동사죠? 선생님, 마지막 글자를 아단으로 바꾸고 ない만 붙이면 되니까 あらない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면은 틀립니다. 자, 여러분 조금 전에 선생님이 ない라는 단어는 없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부정형 자체는 ない라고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예문 한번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자, 机の上にカバンが. 자, 없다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자, あらない 당연히 안 되겠죠? 자, 정답은 자, ない만 붙이면 된다. 자, 그렇다면 いる는 어떨까요? 자, 2그룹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る를 떼고 바로 ない만 붙이면 된다. 그래서 いない. 자, 예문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今日のうちに妹が. 자, 여러분들 뒤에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없다고 하는 표현이니까 いない 적으면 되겠죠?
자, 여러분, 근데 지금 약간 감이 와야 할 타이밍이거든요. 자, 지금까지 배운 게 공교롭게도 다 2로 끝났어요. 우리는 이제부터 예전에 배웠던 이 형용사를 활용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 영상 멈추고 예전에 이 형용사 내용을 전체적으로 복습을 한 뒤에 선생님이랑 연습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밤늦게까지 안 자고 뭐 했어? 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자, 안 자다 라고 하는 표현이니까 자다라는 동사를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보자마자 나와야 됩니다. 이 그룹 동사죠? 자, 이 그룹 동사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る를 떼고 ない만 붙이면 된다. 그래서 寝ない라고 하면 됩니다. 자, 일단은 부정형으로 만들기는 성공을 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 안 자고니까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자, 여러분들 이 형용사의 연결형은 뭐였죠? 자, 뒤에 있는 이를 없애고 뭘 붙이면 된다? 자, くて를 붙이면 된다. 그래서 夜遅くまで寝なくて何したの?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숙제를 하지 않았다. 자, 하지 않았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する라고 하는 불규칙 동사를 부정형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통째로 외우기로 했었죠. 자, しない. 여러분들 しない 자체는 하지 않다고 우리는 과거형인 하지 않았다를 만들어야 돼요. 자, 그럴 때는 뒤에 있는 이라는 글자를 없애고 기억납니까? 여러분들 かった를 붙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私は宿題をしなかった 라고 하면 되겠죠? 이 외에도 정말 많은 표현이 활용이 되는데 여러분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 우리 학생들 이제 간단한 문장도 잘 만들 수 있으니까 하루 한 문장씩 만드는 연습해보면서 실력을 키워봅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